일제강점기 울산의 민족교육에 앞장섰던 보성학교를 아시나요? 이곳에 항일운동 역사를 알리는 전시관이 문을 열었습니다. 김예은 기자입니다.
천구백이십이 년 성세빈 선생이 사재를 털어 설립한 보성학교. 교육만이 나라를 구할 수 있다는 신념으로 학생들에게 우리말과 민족정신을 가르쳤습니다. 해방을 삼 개월 앞둔 천구백사십오 년 강제 폐교될 때까지 사백구십구 명의 졸업생을 배출했고, 적호소년단과 신간회 등 항일단체의 뿌리가 됐습니다.
방어진 선로까지 오는 데는 어, 거의 다 이제 학교가 없는 그런 관계라서 저희 할아버지가 어, 우리 친주 할아버지, 성수원 할아버지한테 석 달 열흘로 어, 빌어가지고.
지역 독립운동의 중심이 된 보성학교를 기념하기 위해 동구가 건립한 전시관이 운동장터가 있던 일산동에 문을 열었습니다. 졸업생 대장과 졸업증서 등 보성학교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자료들이 망라돼 있습니다. 이곳엔 삼일운동 십 주년을 기념해 천구백이십구 년 보성학교에서 찍은 사진도 전시돼 있습니다. 교사로 활동했던 독립운동가 서진문 선생의 이야기까지 울산의 항일운동 발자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.
일제 때에 우리가 독립운동, 독립을 하기 위해 가지고 많은 선각자들이 또 지역의 유지들이 노력했다는 것, 이것을 우리는 다시 보는 거죠.
방어진항 일대 아픈 수탈의 역사만큼 항일의식이 강했던 울산 동구 지역. 전시관이 독립운동 정신을 되새기는 구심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ubc 뉴스 김예은입니다.